안녕하세요. 김개미입니다. 오늘은 공모주를 알려드리기 위해 찾아왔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공모주들이 있을까요? 저 김개미와 함께 알아보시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공모주는 두 종목입니다. 이십 일부터 엘비인베스트와 이십일 일부터 지아이이노베이션 두 종목으로 알 수 있습니다. 엘비인베스트는 주관사 미래에셋증권, 확정 공모가는 오천백 원으로 공모가 밴드 상단에 위치하였습니다. 공모일은 삼월 이십일, 이십일일, 월요일, 화요일 양일이며 환불일은 목요일인 이십삼 일입니다. 상장일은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공모가 밴드는 오천백 원, 밴드 상단이 칠십사 점 구 퍼센트, 초과 비율도 십구 점 일 퍼센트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배정 주식수로 살펴보면 일반 투자자는 이십오 퍼센트 비율을 가지고 있고 기관 투자자는 칠십오 퍼센트 비율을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관 경쟁률로도 살펴보겠습니다. 천이백구십팔 대 일로서 최근 상장했던 금양그린파워랑 비교해보면 금양그린파워가 천삼백 대 일 수준임을 알 수 있었고, 그것을 감안해보면 기관 경쟁률도 매우 준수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엘비인베스트 자세히 알아보죠. 엘비인베스트는 중소벤처기업들에 투자해 유니콘 기업이 되면 엑시트하는 중소기업 창투사로 엘지 창업투자사의 후신입니다. 국내에서는 사 위 정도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투자했던 기업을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하이브, 무신사, 펄어비스, 직방, 마켓컬리, 크래프톤 외에도 익숙한 기업들이 많이 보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 기업에도 투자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 이때까지 투자했던 종목들이 모두 우리가 알고 있을 정도면 투자에 관해서는 꽤나 능력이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으로는 기술특례 상장으로 상장하는 지아이이노베이션입니다. 주관사는 엔에이치, 하나, 삼성증권이며 공모가는 만 삼천 원에서 만 육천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공모가가 너무 높다는 지적이 많아 한 차례 내려온 상태이며 아직 조정 중이라 공모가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밴드 하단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공모일은 삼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화요일, 수요일 양일이며 환불일은 이십사일 금요일, 상장일은 삼십 일입니다. 엔에이치 기준으로 최소 청약 기준이 열 주, 육만 오천 원이며 하나와 삼성은 스무 주로 십삼만 원이 있어야 청약이 가능합니다.
상장일 직후 나올 수 있는 물량은 기존 주주 오십 점 팔오 퍼센트와 신규 청약 공모하는 구 퍼센트를 합친 오십구 점 구사 퍼센트, 약 천삼백만 주가 물량으로 나올 수 있어 이 부분도 조금 신경 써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지아이이노베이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은 면역항암제와 알레르기 치료제를 개발하고 기술을 이전 수출하는 업체입니다. 협력사로는 국내 기업으로 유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지씨셀이 있고 외국 기업으로는 머크, 아스트라제네카 등 정도가 우리가 익숙하게 들어보거나 알 수 있는 기업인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 추이를 살펴보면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회사 예측으로는 이십사 년부터 구백이십억 정도 흑자 전환이 기대된다고 하는데 예측인 만큼 잘 생각해보고 결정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엘비인베스트, 주관사 미래에셋, 공모가 오천백 원, 최소 청약 오십 주부터 가능하며 더블씨 만 이백 원, 따상씨 만 삼천이백육십 원이겠네요. 정리한 거 한번 찍고 가실게요.
Three, two, one.
지아이이노베이션 정리해보면 주관사는 엔에이치, 하나, 삼성, 공모가는 밴드 하단인 만 삼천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엔에이치는 열 주, 삼성 하나는 스무 주가 최소 청약 단위인데 만 삼천 원 기준으로 더블씨 이만 육천 원, 따상시 삼만 삼천팔백 원이 예상됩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 찍고 가실게요.
Three, two, one.
그래서 저 김개미는요, 엘비인베스트먼트 앞선 내용을 봤을 때 청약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지아이이노베이션 조금 고민되는데 현재로서는 청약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김개미가 알려드린 오늘 공모주 내용 어떠셨나요? 이 영상을 들어주시는 모든 분, 저 김개미가 양봉 가득한 행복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